안녕하세요. 빛나는 피부를 선물하는 청담 에끌라드 의원 원장 박소윤입니다. 피부는 우리의 외모뿐만 아니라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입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스트레스와 환경 오염으로부터 우리의 피부를 보호하고 개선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영양 공급이 필수적인데요. 저는 피부과 원장으로서 환자들의 피부 건강을 책임지는 동시에 제 자신의 피부 건강도 최대한 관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랜 연구와 경험을 토대로 선택한 제가 매일 챙겨 먹는 효과적인 피부 영양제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도 꼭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소인 비타민 C는 피부의 콜라겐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부의 탄력과 피부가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주는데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 C는 피부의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여 피부톤을 개선하고 잡티를 감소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C의 일일 권장 섭취량은 천 밀리그램이지만 두 배 이상을 섭취하는 megadose 방식으로 복용할 경우 피부 노화 예방과 피부 속 콜라겐 생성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보고가 최근 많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빈속에 과도한 섭취는 위산 과다로 속쓰림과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언제나 식후 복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메가쓰리는 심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필수 지방산으로 피부의 장벽 기능을 강화하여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 감소를 예방함으로써 피부층의 새로운 세포 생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오메가쓰리의 또 하나의 장점은 피부의 염증을 완화하여 여드름과 같은 피부 문제를 개선하는 데에도 효과적인데요. 국제학술지인 건강과 질환의 지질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드름 환자에게 꾸준히 오메가쓰리를 투여한 결과 칠십 퍼센트의 환자가 증상이 눈에 띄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렇게 피부 건강에 중요한 오메가쓰리는 어디서든 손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오메가쓰리는 제품별 품질의 차이가 크고 순도에 따라 흡수율이 현저하게 차이가 나므로 알려진 회사의 고품질의 제품을 복용하시길 바랍니다. 비타민 D는 피부의 면역 기능을 강화하여 면역세포와 염증 유발 및 억제 인자를 조절함으로써 바이러스, 세균, 곰팡이 등에 대한 직접적인 제균 작용을 발휘하여 피부에서의 감염과 손상을 예방하고 이를 회복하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대부분의 비타민 D는 태양빛을 통해 체내에 합성되지만 우리 현대인들은 실내 생활로 인해 햇빛을 보는 시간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 비타민 D의 결핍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따라서 비타민 D를 꼭 보충제를 통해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충제 섭취가 어려운 경우에는 삼 개월마다 한 번씩 피부과에 방문하셔서 비타민D 주사를 맞아 체내 혈중 농도를 유지하는 방법도 있으니 고려해 보시고 편리하신 쪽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장 건강이 곧 피부 건강이라고 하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피부와 장은 서로 연결된 gut skin axis라는 기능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어서 장내 유산균의 균형이 우리의 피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유산균을 섭취하면 장내 염증이 감소되고 이로 인해 피부 염증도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아토피 피부염과 같은 피부 질환을 앓는 분들에게 유산균 섭취가 증상 완화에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로써 유산균이 장 건강과 더불어 피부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 유산균은 위장관을 통과하면서 그 수가 현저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제품 구입 시 유산균이 대장까지 도달하기 위한 유산균 제형의 코팅이 잘 되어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하셔야 하며, 피부를 위한 유산균을 고를 때는 피부 개선 기능 표시 여부와 함께 피시 콜라겐, 비타민 C, 유기농 과채, 혼합 분말 등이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유산균은 열에 취약하기 때문에 포장부터 배송까지 냉장 배송이 가능한지 함께 확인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바쁜 일상 속에서도 피부 건강을 챙기기 위해 꼭 섭취하는 영양제 네 가지에 대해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양제를 섭취할 때에는 과유불급의 원칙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에 도움을 받기 위해 선택한 영양제이지만 너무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오히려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으니 올바른 용량과 함께 적절한 영양소를 꾸준히 섭취하여 우리의 피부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 핵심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욱 피부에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belong right in this moment. I'm falling fast, my heart, you just stole it. Right in this moment, everything's right with me. As long as you stay with me, yeah. As long as you